오늘은 봉화로 왔어요. 여기는 처음 와보는데 저희 안양 레드바이크 모임에서 봉화 쪽으로 라이딩 한다고 하길래 참가해 봤습니다. 여기는 진짜 생전 처음 와보는 데예요. 아침에 여기 비가 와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다행히 여기 도착하니까 비가 하나도 안 와서 탈만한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서 인사 좀 같이 하고 합류해 보겠습니다. 잠을 너무 많이 못 잤더니 죽겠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뭐 영상 장비를 잔뜩 갖고 다니.
네.
마이크까지.
오늘 또 영상 찍으시겠네.
오늘 찍어야죠. 안녕하세요. 예, 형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
진짜요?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유튜브에 그렇게 세부 화천 가신 거 나오던데요?
예, 끝날 때만 잠깐 뵀어요.
그때 만난 그구나.
진짜? 아, 못 봤다.
안 보셨어요?
조금 나아요.
좀 봤는데.
<laughs>
뭘로 검색해야 돼요?
여기서
피봇하고 이렇게 뛰고 자전거 이렇게 치면 바로 나와요.
그거 말고 여기 채널에 들어가면은 나오셔.
네.
예, 세부 그
화천에서 만났어.
네, 맞아요.
화천 끝나고 만난 거.
<laughs>
네, 오늘 말서는 그 얼마 전에 설악 완주하신 두 분이 알아서 말서 끄시면 되고요. 오늘은 봉화 투어고요. 그 코스는 어디로 가지? <laughs> 그 제3면으로 해가지고 주실령 넘고, 아, 백두대간 식물원 돌아서 주실령 넘고 그다음에 이제 다시 출발지로 복귀하는 한 100km에 한 1700 정도 되고. 네. 그래서 이제 가서 좀 샤방하게 갈 거고요. 이따가 상황 봐서 그 두 번째 출렁다리에서 사진 찍을 거고요. 우리 대문 사진. 네. 비 안 오길 기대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조금 떨어지는데요.
빨리 걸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비 온다. 비 와요? 비 와, 비 와.
비 오는데?
진짜 비 온다.
빨리 빨리.
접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출발합시다. 그냥 막걸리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막걸리 먹고 낮잠 자고 출발. 네, 그렇지. 그렇지.
여기 편의점 없나? 저 편의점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여기 레버에 지금 배터리가 없대요.
아, 저기 있다.
네, 저기만.
영진아, 잠깐만 대기! 편의점 잠깐 들릴게!
선생님, 건전지, 동전 건전지. 아, 여기. 아, 저거밖에 없나? 이게? 네. 아, 이게. 있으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아, 이것도 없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저 여기 있어요.
뭐 그것도 클 것 같은데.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배터리 뭐든 없어?
딱 좋아요.
어, 된대.
아, 다행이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다 됐습니다. <laughs> 오늘 민폐네요, 민폐. 이렇게 힘든지. 잠을 못 자니까 몸이 안 풀렸나 봐요. 아, 힘드네요. 엄청 힘드네. 아, 춥다. 아우, 바람막이 하나 입고 올 걸 그랬어요. 이거 완전 한여름 복장으로 왔는데 너무 춥다. 와, 여기는 진짜 시골이네.
빨라졌어.
와, 여기 달리기가 엄청 좋네요. 여기 내려가는 게. 와, 그냥 양내리막으로 계속 가네요. 아, 근데 너무 춥다. 아, 추워. 아, 뭐라도 입고 갈 걸 그랬어. 아, 저기 계시는구나. 우와.
원장님 가시죠.
영주야, 우리 밥을 그러면은 송이버섯덮밥 뭐 이런 거 먹는 거야?
아, 추워. 오, 뚜루룬.
여기가 uphill이구나. 와. 저 몸무게는 똑같아요. 계속 똑같아요. 계속. 숫자에서 못 벗어나고 있어요. 자출 해도 뭐 똑같죠 뭐. <laughs> 잘 먹죠.
잘 먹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인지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많이 먹는다는 인지를 못하고 있어.
둘 다 잘하면 안 돼.
<laughs> 아, 아직도 3.6km 남았는데 언제 가냐?
네.
와.
아, 겨울이었을 때 이렇게 안 멋있었는데.
<laughs>
야, 이렇게 초록초록하니까 멋있네.
그때는 저기 도장 찍는데 그냥 눈이 빠져가지고.
아, 그때는 이제 눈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도 그때도
새가 없어. 빨리 올라가야 된다.
오마도 터널. 오, 다 왔다. 봄에 힘든 거. 아우 추워.
바람이 일로 부는 거 보니까 보통 개는 저기 다리 밑에서 잡는데?
저쪽에서. 와, 달려야 돼. 추워, 추워. 아, 달려야 돼, 달려.
내일 모레가 빨리 uphill 나와라.
방향이 어느 방향이었지?
다시 절로 가야 돼요.
자, 저희 기다렸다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빨리 달리셔가지고.
이게 마지막 uphill이겠죠?
그렇겠죠. 엄청 길다. 5.5km 넘네요. 야, 이거만.
이거 끝나면 뭐 쭉 내리막이더라고.
네. <laughs> 따라가느라 너무 힘드네요. <laughs> 잘 타셔가지고.
자, 출발하세요. 제가 언니랑 올라갈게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uphill입니다. 여기는 백두대간 수목원 앞에. 저는 긴 uphill은 쥐약이니까 천천히 갈 거예요. 안녕. 잘 가세요.
아, 그래도 아까 앞에 저 끌어주시는 형님 덕택에 운동 열심히 해서 추운 게 좀 가셨어요. 자, 옷 꼭 잘 챙겨 다니세요. 저는 항상 웬만하면 따뜻하게 입고 다녔었는데 더울 거다라고 할 정도로 오늘은 완전 실패했네요. 그래서 비가 엄청 내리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비까지 내렸으면 저는 그냥 이제 죽었죠. 아, 여기 조용하고 좋다. 아, 4.6km. 근데 이런 식으로 4km 가면 뭐 괜찮지. 센 데가 있겠지. 초반에 나왔던 그 좀 고각인 그 어필이 제일 센 것 같아요. 여기는 길긴 한데 센 구간이 이렇게 많지 않은 고도표 느낌입니다. 아, 기운이 없다. 근데 일단 아까 그 비상식량을 먹을 때가 왔다. 그래, 이게 있었지. 아까 아무도 안 드시던 그 초콜릿.
어느 일정 각도면 그때는 또 안 아픈데 차라리 서서 하는 게 훨씬 나아.
아, 그럼 너무 힘드니까 그러지.
쉬면은 근데 통증이 없어.
아니야, 지그재그야. 지그재그 치다가.
16%래, 16%.
약간 끝난 느낌이 나는데 다 끝난 느낌이 나. 나 여기 와봤던 것 같아. 아니구나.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유튜브에 꼭 얘기해주세요. 여기 절대 오지 말라고.
<laughs> 오지 말라고요?
대박이야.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럼 저.
네. 아우, 천천히 가요, 천천히.
아, 다 젖었네.